자, 오늘은 자 오늘 먹방은 아, 먹방 두 번 하고, 아, 자 오늘 커피 두 캔을 먹어볼게요. 레스백 두 캔을 먹어볼게요.
에이, 그게
시작, 먹방 시작.
잠깐 요거만 요거만 열어놔. 한짝 열어놓지 마.
네.
응?
화면에 이거 라면만 올려주세요.
네, 아유.
저 여기 있으니까 여기 넣어주고, 저 여기 있으니까.
알았습니다. 알았어요, 알았어. 어?
그리고 엄청 많은 소주 뚜껑입니다.
너, 너 병도 쓰지 말았지?
아, 네네.
근데 왜 야사 오겠어?
할머니 궁뎅이는 탱탱해. 할머니 궁뎅이는 탱탱해.
아유, 조용히 좀 하세요, 좀 이제. 아이고, 아이고.
아, 대왕 개꿀잼.
아유,
아니, 개꿀잼 되게끔 이 영상은.
아이고, 아이고.
자, 레시피 두 캔을 이제 다 먹방했습니다. 시작.
뭘 다 먹고 나서 시작이야? 아유. 어허.
응.
야사 오겠어.
응.
병도 고기만 있어 말래.
이거 그 그 그 그 식당 그 그 변명에 어 그 뚜껑 있길래.
그래서 그런 거 그러지 마.
그래도 병원 안 좋았어 이거.
그래, 너 커피 그거 오늘 지금만 먹어, 그만 먹어.
어, 이거.
많이 먹으면 배 아파, 할머니.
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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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
아이, 조용히 해. 뭐?
뭐야? 아, 이거구나.
할머니 하나 먹으라며.
자, 아니야.
응, 응.
아니, 그거 말고 저걸 먹으랬지.
아, 저거는 좋다고 내 먹고 그러지.
아, 잠깐만. 그래, 마셔요. 자, 이제 한 캔이다.
저거 먹는다면서 저거.
이제 한 캔이다.
저거! 아이고, 진짜. 에휴.
이제 한 캔이다.
아이. 남의 먹어서 씹으면 안 됐다, 가.
응.
저거 좋아하는 먹게.
응.
아이, 그, 커피를 먹을 건 먹어야지. 조금만 뜯게.
끝.
이게 무슨 씹어냐? 따놓고서 지가 다 먹고. 어휴.
아, 완전 good!
조용히 해.
커피맛 완전 good! 아, 개 good!
아이, 좀 시끄러.
Good! 아주 good! 아주 good입니다. 근데 마지막 컵라면 먹방하고 저 잠시 예성으로 여행 떠날 겁니다. 이따가 이십 분에요. 자, 오늘의 먹방 끝! 컵라면 다음 먹방 삼 편에 시작된다. 끝!